안녕하십니까, 레린입니다. 이번에는 저희가 많이 불편한 그리고 위험한 그런 부분에 있어서 건의를 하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어요. 먼저 좀 비싼 값 나가는 아이템들, 700 랩템의 S1부터 그리고 시그너스템 이런 것들은, 또 발찌들, 상발부터 다 거래소로만 통해서 지금 구매를 하고 판매를 하고 그렇게 되고 있어요. 근데 이게 지금 중국 팀 분들하고 친하고 또 계속 소통하고 얼굴도 보기로 하고 통역사 끼고 이렇게 잘 지내고 있는데, 이게 이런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그냥 거래소에 캐릭 세워놓고 새로 고침 누르고 옆에 까만 부분을 눌러요. 그리고 또 새로 고침 누르면 주황색이 되죠. 이게 1초 정도 렉이 걸려요. 이 새로 고침을 누를 때마다. 물론 제 핸드폰, 아니 제 컴퓨터가 하이엔드급이 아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 1초 렉이 걸리는데 1초마다 리셋이 된다고 보면 돼요. 그래서 하루 종일 거래톡에 누가 아이템을 사고 파는 중에 거래가 된 것 같아. 곧 거래가 될 것 같아. 누가 산다고 했는데 갑자기 생명수를 구해. 그 사람이. 아, 그럼 거래소로 이동하려고 구하는구나. 그때부터 이것만 하고 있는 거야. 앉아가지고. 이것만 하고 있으면은 이게 바로바로 1초 렉이 걸리긴 하지만 리셋이 되니까 바로 숫자 1 적고 끝난단 말이에요. 이렇게 뺏겨. 그럼 이거 누구 잘못이에요? <laughs> 이거 누구 잘못이에요, 이거? 이렇게 되면은 참 경찰서 가서 사이버 수사대 해도 방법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피해 보는 거예요. 그래서 개인 거래 교환창 시스템까지 다 갖춰놨잖아요. 그 교환창 시스템 내에서 게임사는 기존과 동일하게 수수료를 생명수로 가져가고, 아이템은 좀 안전하게 거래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해주시길 바랍니다. 진짜 이게 겁이 나서 거래를 못해요, 사람들이.
그리고 제가 전에 한지화 삽니다, 필라르 삽니다 막 이렇게 거래톡에 많이 적었었어요. 그게 이제 전쟁 때 짧게 짧게 쓸 수 있는 축복도 많이 필요하고 또 계속 dispel을 맞으니까 90분 보장받으려고 산 토니거터가 한 개에 2,000원 돈인데 그냥 아즐라 dispel 한 방으로 다 없어지니까 어쩔 수 없이 버프 캐릭을 구해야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한지화 삽니다, 필라르 삽니다 하니까 막 필라르 이거 쓰세요 그냥 막 이러신 분도 있고, 그냥 저렴하게 3만원에 계정 하나 다 드릴게요 막 이렇게 주신 분도 있고, 그래서 지금 축복 필라르 캐릭터가 한 4개 정도, 지금 여신 계정에 있는 것까지 합치면은 5개 정도, 그리고 한지화가 이것도 받은 건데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. 한지화는 이상하게 필라르는 많이 주셨는데 한지화 또 매물도 있어서 싼 것도 있어서 사고 그랬는데 한지화는 렙업을 해야 되겠더라고요. 그리고 또 이거 닉네임이 참 그렇죠. 불건전하다고 레겜즈 회사에서 변경이 가능하다 이렇게 답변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아마 월요일 화요일 내로 되지 않을까. 다행히 잘 정리가 됐네요. 그리고 게임은 다 유저분들이 만들어가는 게 맞아요. 솔직히 이거 있죠. 아르드네의 실. 어느 게임마다 안 쓰이는 아이템이 다 있어요. 있기는 있는데 필요가 없는 아이템이 있는 게임은 정말 훌륭하게 잘 운영이 되고 있는 거겠죠. 이거 다 형님들의 목소리가 필요합니다. 건의사항 다 올리는 거, 메일 보내는 거, 레겜즈에서 다 확인하고 다 리스트 뽑아가지고 회의도 하시고 그렇게 하신다고 들었어요. 이거 붉은 아르드네의 실, 이거는 쓸만해요. 남반부 쟁할 때나 그럴 때 우리가 구석에서 입구 쪽으로 적을 몰아갈 때 이 빨간 실을 쓰면 입구로 그냥 날아가거든요. 던전이 아니어도. 그러면 또 샌드위치로 이렇게 잡듯이 쥐잡듯이 잡는데 이거는 정말 쓸데가 없잖아요.
그래서 그냥 이건 그냥 개인적인 제 생각인데, 아르드네 실 10개에 붉은 아르드네 실 1개로 만들 수 있다라든지, 이거 실 20개에 빨간 실 1개를 만들 수 있다든지, 이런 식으로 그냥 강화로 올려가지고 이렇게 좀 안 쓰이는 아이템들까지 쓸 수 있는 그런 방법을 만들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칼님이 인사하시네. <laughs> 네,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